네 이제 조금씩 어려워지는 게 나오지만 잘 공부해두면 쉬워요. 목적어가 대절일경 이게 무슨 말이야? 목적어 대절일경 여기 목적어인데 이게 보통 다 그냥 명사잖아요, 그죠? 근데 명사가 딸랑 쓰이는 게 아니라 절이 쓰일 때가 있어요. 절 조동사 절이 이 자리에 쓰입니다. 그때 이제 여기 대시라는 접속사를 쓰잖아요. 그래서 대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동사들이 그러지? 예, 뭐, think, believe, know, say, 되게 많아요. 뭐말뭐뭐 라고 생각한다, 믿는다, 안다 이런 것들인데 자 이럴 때의 수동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꼭 공부해둬야 됩니다. 자 예문을 볼게요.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가 친절하다고 또 조동사가 나오죠. 근데 이거 전체가 목적어예요. 절이. 그러면 송태란 목적어가 주로 나가는 거니까 이 전체를 주어 자리에 놓고 즉 that is kind. 한 다음에 think를 송태로 바꾸면 is thought가 되겠죠. by people. 예, 이게 송태인데 너무 이상해 문장이 왜 주어가 너무 길어요. 영어는 주어긴 걸 아주 싫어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배운 적 있는 가주어진 주어를 놉니다. 주어를 뒤로 대자를 보내고 그 빈자리를 가주어로 채워줍니다. 그대로 그냥 쓰는 거예요. 그래서 it is a thought that is kind, 그가 친절하다고 여겨진다. 예, 여기 by people이라는 것은 이제 일반적인 주어인데요. 여기 잠깐 미뤄볼까? 이런 일반적인 주어는 생략을 해도 됩니다 예, 사람들은 사람이 생각하지 강아지가 생각하겠어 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가 또 있어요 대절의 주어는 그냥 다시 문장 앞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주어 진주어에서 대절의 주어는 그런데 절이었잖아요 절이 주어가 하나가 되면서 그냥 문장, 단문이 됩니다. 복문에서. 그러니까 여기 절이 두 개였어. 그래서 이거를 복문이라 하는데, 복문에서 단문이 돼요. 주어동사가 하나씩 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그는, 자, 바꾸지 않아요. 이제 더, 또, 본동사니까 이건 놔두고요. 뒤에 있는 이 부분을 어떻게 갖꾼다 투부동사로 갖꾼다 그러니까 이지를 여기다 또쓸수 없잖아. 이스카인들을 쓰려면 이지는 또 동사의 주어가 하는데 동사 2가 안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2 쓰면 됩니다. 네. 문장이 하나인데 단문인데 여기 동사가 이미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 동사가 또 들어갈 상황이면 웬만하면 투 쓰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런 게 적용이 돼서 의미는 같아요. 그러니까 1번, 2번, 3번, 4번이 다 같은 의미에요 그리고 특히나 3번4 번은 시험에도 잘 나와요. 대절이라고들 한다. 믿긴다, 여겨진다, 알려진다 이렇게. 대절이 주어가 나와서 그는 친절하다고 여겨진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게 공식처럼 생겨났어요. 만약에 세일 경우 이제 i 리 said 잘 쓰는 말 중에 하나에리 said that 뭐뭐라고들 한다예요. 뭐뭐라고들한다. 왜? 주어가 동사인데 중요한 게 주어 동사이 대절인데요. 예, 요거까지 추가가 돼서 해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주어는 뭐뭐라고들한다. 아까 단문으로 바꾸면 투를 쓴다 그랬지. 그래서 주어는 뭐뭐라고들한다. 그래서 이 s that 주어 동사는 주어 is said to 부정사로 바뀔 수 있다. 다시. It is said that 주어 동사는 주어 it is said t 아, 주어 it is said to 부정사로 바뀌어진다. 요거하고비슷큼물이 했던 게 있었어요. 예, it seems that 주어 동사는 주어 seem t 로 바뀐다. 이게 수동태는 아니지만 같은 맥락이에요. 대절의 주어가 부, 음, 단문으로 바뀌면서 문장의 주어로 되면서 투부 정사가 된다는 거죠 보어로서. 이거 네, 잊지 마세요. 자, 예문을 한번 볼까요? 네, 예문을 볼게요. It is said that the man works here. 네, 그 사람이 여기서 일을 한다고 들 한다 이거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 대절의 주어를 문장 앞에 주어로 그러면 이제 said to의 네, 주어 it is said it is said that 주어 주어 is said to 부정사 여기다 works를 넣을 순 없단 말이에요 여기 비동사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처리해 투부 정사 처리하면 됩니다 그 뜻은 똑같아요 그가 여기서 에 일한다고들 한다. 똑같은 맥락으로 이 h 스 t 주어 동사는 주어신 투부 정서로 바뀐다. 예, 네가 그를 돌보는 것처럼 보인다. 이심스탯은 예, 이건 뜻은 모모인 것처럼 보인다. 모모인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네가 그를 돌보는 것 같다. 네가 그를 돌보는 것 같다. 뜻은 같죠? 예, 근데 이게 주어가 뭐냐 가주어로 썼느냐? 그러면 절로 써야 되고, 진, 사람 주어, 대절의 주어 사람을 주어로 썼어, 그러면 단문 투로 써야 합니다. 예, 이게 수동태 때문에 이거까지 했는데 수동태 삼형식의 수동태에서 지금 절이 이거 원이나, <laughs> 네, 절이 문장의 수동태 주어로 나갈 때, 그죠? 동사 에 이런 동사가 있고. 송태주어로 절이 나갈 때 조심해야 돼요. 네, 요런 과정을 꼭 알아둡시다.